대체 며칠 밤을 새우고 온 거야? 여태 장례식장에 있다 온 거야? 당연히 나 살리다 죽은 내 친구 마지막 가는 길은 봐야지. 발인까지 보고 왔어. 물론 정식 씨가 당신 생명의 은인이고 고마운 사람이긴 한데 당신 몸도 안 좋잖아. 그렇게 무리해도 돼? 그러다 쓰러질까 봐 걱정돼. 몸이 안 좋아도 난 어쨌든 이렇게 살아있잖아. 내 친구는 나 구하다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가버렸는데 내가 죄인인데 그깟 장례식 며칠 밤새우는 게 뭐라고 힘들겠어. 아, 그래, 알겠어. 나는 당신 몸 걱정돼서 그랬지. 출출할 텐데 얼른 들어와. 삼계탕 끓여놨어. 밥 먹자. 숟가락 하나 더 놔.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지희야, 이리 들어와라. 누가 같이 왔어? 인사해. 앞으로 한 집에서 살게 될 아줌마다. 아저씨 아내 되는 사람이야.
안녕하세요.
이게 무슨 소리야? 이 아이를 우리 집에서 키운다고? 어. 정식이 일찍이 아내 먼저 보내고 혼자서 딸 키웠잖아. 이제 정식이도 그렇게 됐으니 내가 이 아이 책임져야지. 아니, 여보. 그래도 어떻게 나랑 한마디 상의 없이 이렇게... 이야기는 이따 하기로 하고 일단 애 밥부터 먹이자고. 지희야, 얼른 밥 먹자. 이리 앉아라.
네, 아저씨.
몇 달 뒤. 얘, 너는 엄마 닮았니? 아빠 닮았니?
엄마도 닮고 아빠도 닮았어요.
아이고, 부모님이 나란히 인물은 좀 없으셨나 보네. 이 아줌마가 조언 하나 해줄 테니 잘 들어라. 너는 말이야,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해야 해. 안 그러면 앞으로 살기가 참 힘들어질 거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여자는 자고로 얼굴로 먹고 사는 거거든. 내 주위에도 시집 잘 간 애들 보면 죄다 이 얼굴. 얼굴이 반반해서 여우짓해서 돈 많은 집에 시집 갔거든. 근데 넌 이미 태어날 때부터 외모를 이렇게나 부족하게 가지고 태어났잖니. 그래 뭐 요즘 성형수술 그게 잘 돼 있다고는 하지만 너는 내가 봤을 때 그거로도 회생 불가한 수준이야. 그러니까 다른 재능이라도 키워놔야 나중에 먹고 살만하다 그 말이야.
제가 아줌마 눈에는 그렇게 못생겨 보여요?
어머, 너 모르는구나. 얼마 전에 우리 다 같이 외식했을 때 말이다. 거기 식당 사장님이 했던 말 기억 안 나니? 딸만 다르게 생겼다고, 아무도 안 닮았다고.
그거야 저는 아줌마 아저씨 자식이 아니니까 그런 거죠.
그래, 그것도 맞는데. 우리 집은 봐라. 딱 봐도 인물이 전부 다 훤하잖니. 아줌마도 소싯적에 남자들 여럿 울리고 다녔어. 그리고 우리 인철이랑 인하 봐라. 배우 뺨치게 잘생겼잖니? 그러니 너만 안 닮았다는 소리가 무슨 소리겠어? 너만 못났다는 소리지. 아이고, 내가 꼭 이걸 내 입으로 말해야 알겠니, 넌? 눈치라도 있어야 하는데 너도 참 짠하다 짠해.
몇 년 뒤.
지희야, 방학인데 뭐해? 약속 있어?
아니, 약속 없어. 그냥 집에 있으려고 했는데.
그럼 나랑 같이 나갈래?
같이? 어디?
친구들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다들 여자친구 데리고 온다고 해서 난 너랑 같이 가려고.
여자친구 데려오는 자리에 왜 날 데려가?
그냥 나만 여자친구가 없어서 같이 나갈 사람 없잖아. 그러니까 네가 같이 가주라. 응?
그럼 예쁜 여자애 데리고 가지 왜 나랑 가?
네가 예뻐서 데리고 가려고 하는 건데?
뭐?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아닌데. 진짜야. 오빠 눈엔 지희 네가 제일 예뻐.
진짜 왜 이래? 되게 급한가 보네. 데리고 갈 사람이 꼭 필요한가 봐?
그래, 그렇다 치자. 그러니까 부탁할게. 같이 가자. 응?
알겠어. 맛있는 거 사주는 거야?
그럼 다 같이 고깃집 가기로 했어. 우리 가서 고기 실컷 먹고 오자. 20살이 되던 해. 이야, 우리 지희가 언제 이렇게 컸지? 우리 집 들어올 때만 해도 교복 입은 중학생이었는데 벌써 20살이 다 되고 말이야.
오빠는 나랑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면서 무슨.
3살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거야? 한참 차이 나는 거지. 근데 뭐 보고 있었어?
아, 졸업앨범.
오, 우리 지희는 어디 있는지 찾아볼까? 네가 몇 반이었지? 어, 여기 있다. <laughs> 아, 이게 뭐야? 엄만 뭐가 그렇게 웃기다고 웃고 그래? 얘 얼굴 봐. 얼굴이 웃기잖아.
지희 얘 못생긴 건 알았지만 이렇게 다른 애들이랑 붙여놓으니까 더 못생겼다. 아이고, 내 배꼽 빠지네. <laughs> 엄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여기서 지희가 제일 예쁘구만. 어머, 아들. 아무리 같은 집 산다지만 그런 거짓말은 너무했다. 딱 봐도 지희가 전교 1등감이네. 못생긴 걸로 1등? <laughs> 아이고, 진짜 못났다, 못났어. 그 와중에 예쁜 척하려고 여기 얼굴에 꽃받침한 것 봐. 그러니까 더 못생겼네. 차라리 하지 말지. <laughs> 엄마 그만 좀 해. 지희야, 엄마 말 무시해. 네가 제일 예뻐.
아니야, 됐어. 이거 그만 볼래.
우리 그럼 같이 나가자. 나가긴 어딜 나가려고 그래? 지희 졸업했으니까 축하한다는 의미로 내가 술 사주려고. 이제 성인이잖아. 술은 오빠한테 배워야지. 뭐? 술을 사준다고? 얘는 무슨 여자애를 데리고 술을 먹겠대.
그래, 오빠. 나는 괜찮은데 술은 아직.
졸업했는데 술집도 가보고 바깥 구경도 좀 하고 그래야지. 대학 들어가기 전에 그런 거 한 번쯤 체험해봐야 돼. 그래야 OT 가서 당황하지 않는다.
그거랑 그거랑 무슨 상관이라고.
상관없어도 가. 오빠가 술 가르쳐줄게. 하긴 지희 쟤가 여자애는 아니지. 진짜 아무 일도 안 생길 것 같은 비주얼이지. 그래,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 일찍 들어와. 알겠어? 알았어. 지희야, 가자.
어, 오빠. 몇 달 뒤. 오빠, 여긴 무슨 일이야? 연락도 없이 우리 학교엔 왜 왔어?
수업 끝났지? 너 끝날 시간 맞춰서 일부러 마중 나왔지.
여대 앞에서 이렇게 서 있으면 쑥스럽지 않아?
뭘 쑥스러워. 누가 쳐다보든 신경 안 써. 난 너만 보이니까.
뭐래, 또 장난친다. 진짜 왜 온 건데?
오늘 너랑 데이트하러 왔어. 저녁 먹고 집에 데려다 줄게. 따라와.
잠시 후.
이야, 우리 지희 그새 술이 늘었네?
먹다 보니까 조금 늘었어. 그래봤자 아직 반병도 못 먹지만.
안주 잘 챙겨 먹어가며 마셔. 안 그러면 속 버려.
나만 자꾸 챙기지 말고 오빠도 좀 먹어. 근데 진짜 밥 먹자고 온 거야?
뭐, 밥도 먹고 얘기도 하고 겸사겸사.
얘기? 무슨 얘기?
알바하면서 학교 다니는 거 힘들지 않아?
할만해. 재미도 있고.
계속 우리 집에 같이 살았으면 좋았을걸.
에이, 성인 됐는데 언제까지 얹혀 살아. 이미 많이 패 끼쳤는데 더 있는 건 진짜 민폐지.
네가 우리 집에 있었을 때랑 없을 때랑 집 분위기가 너무 달라.
다르긴 뭐가 달라?
그런 게 있어. 네가 없으니까 재미도 없고 지루하고 집에 가고 싶지가 않고 그러네. 너 있는 집은 이상하게 빨리 가고 싶었는데.
별소리를 다 하고 그런다. 왜 그래? 취했어?
오빠 아직 반병밖에 안 먹었다. 내 주량 알면서 고작 이거 가지고 취했겠어? 지희야.
응?
너 처음 봤을 때부터 내가 지금까지 쭉 좋아했던 거 알아?
오빠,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눈치챘겠지만 계속 좋아하고 있었는데 참고 기다렸어. 너 성인 되면 그때 고백하려고 꾹꾹 담아두고 있었어. 그래서 내가 친구들 모임에 괜히 너 데려가고 그랬던 거야.
오빠.
어, 지희야. 이제 너 진짜 오빠 여자친구 하자. 어?
그게...
왜? 넌 오빠가 싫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줌마가 싫어할 텐데 걱정돼.
우리 엄마 때문에 망설이는 거야? 그게 무슨 상관이야. 내가 널 좋아한다는데. 다른 걱정 같은 건 말고 그냥 네 마음 가는 대로 해. 넌 나 좋아, 싫어?
좋아. 사실 나도 오빠 좋아했어. 말을 못해서 그렇지.
그럼 우리 서로 좋아하니까 오늘부터 일이라면 되겠네.
몰라. 갑자기 그러니까 민망하잖아.
이제 핸드폰 번호도 여자친구라고 저장해야겠다. 우리의 연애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짠 할까?
그래, 짠.
몇 년 뒤. 엄마, 지희랑 같이 왔어. 어, 왔니? 오랜만이다. 잘 지내고 있었니? 얼굴은 여전하구나?
네, 아줌마. 잘 지내셨죠? 여기 과일 좀 드시라고 사왔어요.
뭘 이런 걸 가져오고 그러니? 할 말이 있어서 같이 왔어. 우리 결혼하려고.
뭐? 이게 대체 무슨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야? 지희 쟤랑 네가 결혼을 하겠다고? 어, 지희 가족이 우리이기도 하니까 상견례는 따로 필요 없을 거고 간단히 우리끼리 식사하고 곧바로 날짜 잡으면 될 것 같아. 넌 왜 하필 쟤니? 뭐가 모자라서 쟤랑 결혼하겠다는 거야? 넌 인물 좋지, 학벌 좋지, 직장도 좋지. 뭐 하나 모자랄 것 없는 애가 왜 저런 애랑 결혼을 하냐고! 예쁘지, 학벌 좋지, 비전 있지, 무엇보다 착하지. 지만한 신부감이 어디 있다고 그래. 아이고, 내가 너 임신했을 때 동태찌개가 그렇게 당기더라니. 한 솥째로 먹고 그래서 네 눈이 동태 눈깔로 태어난 건지 넌 눈이 어쩜 그렇게 났니? 남자들은 그저 여자 얼굴만 본다던데 넌 어쩜 그렇게도 얼굴을 안 봐? 아무리 그래도 평범까진 가야지. 결혼식장에서 며느리 얼굴 보고 수군댈까봐 벌써 걱정된다, 얘. 내 눈엔 세상에서 지희가 제일 예뻐. 아유, 죽은 네 아빠가 예전에 데리고 왔을 때 군말 없이 받아주는 게 아니었어. 지희니가 어떻게 우리 아들을 넘봐 넘보길?
아주머니, 제가 앞으로 잘할게요.
어, 몰라 얘. 난 너 며느리로 마음에 안 든다고. 몇 년 뒤. 얘 지희야, 여기 양파 좀 까고 콩나물 좀 다듬어라.
네, 어머니. 어머니, 저 왔어요.
어머, 우리 예쁜 맏며느리 왔어? 근데 이게 뭐야? 빈손으로 오지 뭘 이런 걸 챙겨왔어.
이거 피부에 좋은 콜라겐이에요. 하루에 한 포씩 드시면 돼요. 어머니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어머, 얘도 참 이렇게 센스가 좋다니까. 너도 혹시 이거 먹어서 그렇게 피부가 좋은 거니?
저야 뭐 피부과도 다니고 화장품도 좋은 거 쓰고 팩도 매일 하고 그러긴 하는데 콜라겐도 먹어요. 이게 뭐 하나만 한다고 유지되는 게 아니거든요. 꾸준하고 다양한 시술과 관리가 필요해요.
어머, 역시 넌 미스코리아 출신이라서 그런지 얼굴 관리 하나는 쫙 깨고 있구나.
어머님도 시간 나실 때 피부과 좀 다녀오세요. 여기 처진 부분 이렇게 리프팅 좀 하면 10년은 젊어 보이실 거예요.
어머, 그럴까? 너 다니는 피부과로 나도 같이 가볼까?
네, 다음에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그래, 그래, 좋다.
동서, 일찍 왔네? 형님 오셨어요? 여기 제가 양파 까고 있으니까 형님은 콩나물 좀 다듬어 주세요.
어머, 우리 동서는 내 얼굴 본 세월이 얼만데 아직도 그렇게 나를 모르네? 나 손에 물 안 묻히는 거 알잖아. 그런 거 못해. 동서가 해. 그럼 형님은 집에서 밥도 안 해 드세요? 요즘 반찬 가게 좋은 데 많아. 사서 먹으면 되지 뭘 해 먹어 굳이. 아, 근데 동서 얼굴이 그새 더 상했다. 피부 관리 좀 받지 그래?
제가 뭐 그런데 관심이나 있겠니? 그리고 얘, 호박이 줄 긋는다고 수박 되겠니? 그냥 생긴 대로 사는 게 낫지.
어머님, 그건 또 맞는 말씀이시네요. <laughs>
얼굴이 안 되니 요리라도 잘해야지. 지희야, 빨리 좀 해라. 식사 시간 다 돼간다.
몇 년 뒤. 여보세요? 형님, 얘기 들으셨죠? 어, 그이한테 방금 얘기 들었어. 어머님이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시다며? 거의 시한부 판정 받은 거나 마찬가지라던데. 네, 암인데 수술해봐야 알고 수술한다고 해도 재발할 가능성이 높나 봐요. 안타깝게 됐네. 수술 받으시고 꾸준히 치료받으시면 아무래도 옆에 누군가 붙어서 간병을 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 동서, 그거 지금 나한테 하는 소리 아니지? 아무래도 형님이 맏며느리시니까요. 그리고 어머님이 형님을 저보다 더 예뻐하시기도 하고. 어머, 그거랑 그거랑 무슨 상관이야. 나 손에 물도 잘 안 묻히는 거 알잖아. 근데 간병을 어떻게 해? 그런 끔찍한 소리는 꺼내지도 마. 그럼 형님은 어머님 간병하실 생각은 전혀 없으신 거예요? 가뜩이나 요즘 얼굴에 주름 늘어서 스트레스인데 간병 그거 하다간 피부과 레이저 값이 더 들겠다. 차라리 간병인을 써. 그게 돈이 덜 들겠어. 정 마음에 걸리면 동서가 하던가. 어쨌든 난 절대 못하니까 그런 줄 알아. 몇 달 뒤. 어머니, 몸 좀 이렇게 들어보세요. 이쪽으로만 주로 누워 계셔서 불편하실 것 같은데 매트를 좀 더 푹신한 거로 바꿔야 하나?
지희야.
네?
넌 내가 밉지도 않니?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세요?
너 이나랑 결혼할 때도 내가 엄청 반대했고 우리 집 왔을 때부터 줄곧 너 많이 구박했잖니. 못났다고 나쁜 소리도 하고.
속상했죠. 어머님 말씀과 행동에 상처 안 받았다면 거짓말이죠. 근데요, 어쨌든 저 키워주셨잖아요. 돌아가신 아버님 뜻 때문이었지만 어머님은 싫은데 억지로 버티셨잖아요. 제가 결혼하고 나이도 들어보니 조금은 이해가 되더라고요. 내가 참 싫었겠다, 미웠겠다, 짐이었겠다 하고요.
미안하다. 그래도 네 잘못은 없었는데. 먼저 간 그이 구하려다 아버지 잃은 너를 불쌍하게 여기지는 못할 망정 내가 너한테 너무 못되게 굴었어. 결국 이렇게 나 죽을 병 걸려 누워있는데도 지키는 사람이라곤 너 하나뿐인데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너한테 모진 말 안 할걸. 더 잘해줄걸. 그런 후회가 이제야 드는구나.
어머니도 참 안 하던 소리를 다 하고 그러시네요. 아프시니까 마음도 약해지셨나 봐요.
그런가 보다. 정말 고맙고 미안하다. 1년 뒤. 다들 모였니? 혜란이, 너는 오랜만이구나.
네, 어머니. 바쁘다 보니 자주 못 찾아뵀어요.
이제 나 죽을 날이 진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불렀다.
어머니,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시한부 판정받고 여태 산 것만 해도 대단한 일 아니겠니? 이제 나도 버틸 만큼 버텼지. 옆에 계신 분은 누구세요? 아, 변호사분이시다. 유언장을 써놓고 죽을까 하다가 그래도 숨 붙어 있을 때 내가 직접 나눠주고 내 눈으로 보고 그러고 죽는 게 나을 것 같아 불렀다.
어머, 그래요, 어머니? 아무래도 재산 문제는 돌아가시기 전에 다 정리를 해두는 편이 깔끔하죠. 잘 생각하셨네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총 50억은 내 며느리들 외모 순으로 나눠주려고 한다.
외모 순이요?
어머니도 참 대놓고 편애하시면 동서가 섭하죠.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티는 내지 마시지 그러셨어요. 고 변호사?
네, 사모님. 그럼 두 며느리분 계시는 앞에서 하문숙 사모님이 직접 쓰신 유언장을 보여드리고 상속 절차 밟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호박덩어리 동서는 얼마나 주시려나?
<laughs>
땡땡동에 있는 건물 한 채, 땡땡동에 있는 땅, 그리고 하여사님께서 가지고 있는 주식 현금까지 총 50억의 재산을 모두 둘째 아들 정인아 씨와 둘째 며느리인 임지희 씨께 생전 증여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잠깐, 내가 뭘 잘못 들은 거죠? 전부 동서한테요? 그래. 죽기 전 내 마음은 그렇다. 이유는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알 거라고 믿는다. 아니, 외모 순으로 주신다면서요. 얼굴로 따지면 제가 동서보다 한참 위인데 비교 대상도 안 되는데 그런 말은 왜 하신 거예요? 얼굴이 아니라 마음이 예뻐야지. 내가 암 선고 받았을 때부터 지금까지 내내 내 곁을 지킨 지희와 내가 아프다는 말 듣고 혹시 못이라는 말이라도 들을까봐 얼굴도 안 비친 너. 네가 나라면 누구한테 재산을 물려주고 싶겠니? 아니, 어머니. 아무리 그래도 이건 그이가 장남이고 제가 맏며느리인데 한 푼도 안 물려주신다뇨. 50억이라는 큰 돈을 다 동서한테 주신다뇨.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된다고요. 전 인정 못해요. 인정 못하겠거든 네가 직접 법적 절차 받아서 유류분 반환 청구해라. 난 유언장 고칠 생각은 없으니까. 어머니, 어머니! 몇 달 뒤. 동서. 형님 오랜만이네요. 여기까지 웬일이세요? 내 말을 무시해도 이렇게 무시할 수가 있어? 내가 어머님이 물려주시고 간 돈 반 달라고 했지. 그건 돌아가시기 전에 어머님이 결정해 주신 거잖아요. 그 뜻을 제 맘대로 거스를 순 없죠. 웃기고 있네. 그냥 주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 혹시 동서 돈 받아 처먹으려고 일부러 어머님 모셨니? 너 곰인 줄 알았는데 여우였구나. 그런 거였어? 모 눈에는 모만 보인다고 형님 눈에는 제가 그렇게 속물로 보였나 보죠? 뭐? 동서 지금 말 다 했어? 지금 생각해보니 어머님이 참 잘하셨다는 생각이 드네요. 형님한테 그 돈 물려주셨으면 쓸데없이 사치하는데 흥청망청 쓰셨을 것 같네요. 그럼 뭐 동서는 대단한 데 쓰기라도 했니? 돈이 그럼 나 좋으라고 쓰는 거지 남 좋으라고 쓰는 거야? 그럼 뭐하러 돈을 벌어?
저 어머님 명의로 재단 설립했어요.
재단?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장학재단 설립했다고요. 어머님이 예전부터 공부에 대한 갈증이 있으셨어요. 공부를 잘하셨는데 학비가 없어 대학교를 못 가셨다고요. 그런 어머님 말씀이 생각나서 의미 있게 쓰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그럼 그 큰 돈을 쓸데없이 진짜 남 도와주는 데에다 썼단 말이야? 그 돈이 얼만데 왜 그걸 그런 식으로 써? 동서, 멍청해도 너무 멍청한 거 아니야?
멍청한 건 형님이죠.
뭐?
그새 속앓이를 많이 하셨는지 주름이 더 느신 것 같네요.
이런 씨, 너 말 다 했어? 내 얼굴이 어때서? 얼마 전에도 레이저 쏘고 왔는데 어디 호박 같은 게 감히 미스코리아 출신인 나한테 뭐 주름?
그렇게 화내시니까 주름이 생기죠. 웃어서 생기는 주름이랑 화내서 생기는 주름이랑 다른 거 아시죠? 피부과 가서 돈 뿌릴 생각하지 마시고 맘부터 곱게 쓰세요.
이게 진짜...
그 후 이미 사업으로 성공한 저는 넉넉한 재산으로 노후 걱정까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저희 부부에게 남겨주고 가신 돈으로 장학재단을 설립했어요. 비록 어머님과의 첫 인연은 좋지 않았지만 진심과 마음을 다하면 변화한다는 것을 직접 체험했네요. 하늘에 계신 어머님께서도 흐뭇하게 바라보고 계시리라 믿어요.